롯데월드 가기 전에
네.
한마디 해볼까요?
그냥 재밌을 것 같긴 한데요. 얘네가 말을 안 해서 걱정이에요.
<laughs> 그래요. 잘 다녀오겠습니다.
빗길 운전 조심히 하시고 저기 졸업생 아이들과 좋은 추억 만들고 오세요.
감사합니다.
재밌게 놀다 오세요.
감사합니다. 네.
조심히 잘
<laughs> 샀습니다. 롯데월드 어드벤처. 후렌치 레볼루션 예약을 해야 되는데?
예약을 한 다음에
와야 되네? 1시 반부터 푸는 거죠?
네, 시간 맞춰와 주세요.
1시 반. 이건 한 예약 끊었고 1시 반에 이거 타러 와야 돼.
네.
잠깐만 보자. 후렌치 에볼루션 다음에
일단 밖으로 나가와요.
밖으로 나올까?
네. 그냥 밖에 아니라고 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매지가 있는데.
그러니까 이름을 <laughs> 어렵게 나서.
네.
여기서 한번 서봐. 사진 찍어줄게. 단체 사진 그래도. 여기 다 써봐, 여자들도. 좋았어요. 이 바깥에 하나밖에 안 한대. <laughs> 지금 그것도 예약하러 가는 거야. 비 그쳤는데 왜 안 하지? 이거 예약 지금 돼요?
네, 안쪽으로 줄 따라서 이동해주세요.
나 이거 안 탈 거야? 이거?
이거 안 무서워.
아니야, 안 무서워, 안 무서워. 이거 예약할게요.
여기 또 안으로 들어가야 되지 않아?
실외는 탈 게 없어.
네.
있지? 그럼 바이킹이나 타러 갈래, 일단? 그래, 타러 가자.
바이킹 저거 아니야?
실내.
아, 실내 바이킹.
실내 있어. 바이킹 잘 타?
아, 잘 타죠.
뭐 안 했는데 이거? 어머나. 이것도 줄이 많네. 실내 이거밖에 없으니까 몰리나 보다.
예약해가지고
이거 바로 탈 수 있어요?
예약하셔야 탈 수 있어요.
아, 그럼 지금 예약할게.
두 분이세요?
아니, 6명이요.
여섯 분 다 오셨어요? 시간 맞춰서 올게요.
2시?
네, 맞습니다.
와, 씨. <laughs> 야, 시간대가 다 겹치니 어떡해? 후름라이 타자. 130원 있어, 얼마나 기다려야지, 이게 진짜. 줄이 안 줄어들어서 인내심이 필요하네. 기다리고 있는 우리 초6 친구들.
지율이 박제시키기. 시민이 유튜브에 뽀삐 뽀삐 뽀삐. 앞에, 아, 왜 시민이 찍을 거야, 이거. 이따 후름날 탈 때, 후름날에서 찍을 때 이거 타고 내려 떨어질 때 찍어줄게. 내 앞에 타고. 가자, 가자.
저희 방패막이 돼주세요.
저기서 떨어지는 거. 저 정도 이거 떨어지는 거, 이거.
아, 저희 이거 타는 거예요?
어. 떨어집니다. 떨어진대요. 떨어집니다. 아, 다 젖었어. 야, 물 다 맞았어, 앞쪽에. 자, 이제 혜성특급 타러 가야 돼. 그래도 이거 금방 타겠네. 줄이 이 정도면 그래도 양반이다, 야.
착용해주세요.
오, 맞다.
이번 운행은 여기까지였습니다.
왜 엄마 찾아? 주은이 엄마 찾던데? 엄마! 못 봤지? 주은이 엄마 찾았어.
신부님 지금 너무 무서워서 소리도 안 질렀어요.
어, 그래? 나 재밌던데?
막 손 들고 그랬잖아.
어, 손들어들이 우와들이 너무 좋았어. <laughs> 너무 좋아서 엄마가 나와.
아빠는 엄청 빨라지더라고.
어. 다시 못할 것 같아?
손을 두 손 다 들었는데 안전바가 벗겨지려는 거야.
아, 제발 못
무서울 것 같습니다.
토할 것 같다고?
무서울 것 같아요.
가자!
와!
한 번 더!
야, 금방 끝나네. 어땠어?
아, 꿀잼.
아. Terima kasih. 맛있게 드세요.
맛있어요.
맛있어요? 괜찮나요?
맛있어요.
예약제로 하니까 빨리 타서 좋은 것도 있는데 예약을 아예 못하면 탈 수가 없어서 좀 그렇긴 하네.
네.
매직 패스는 예약 안 해도 다 타나?
그럴걸요.
더러운 자본주의. 어? 돈만 있으면 그런 서가 탈 수 있는 더러운 자본주의. 야! 추러스 맞지? 추러스 맞지?
야, 뭐하냐? 너 이상.
주아의 협박. 요즘 협박하는 거야. 지금 뻑큐 날리면서?
<laughs> 뻑큐 날린다고?
신부님 이거 꼭 써주세요. 저 어머니가 보게 해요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뭐라고 썼길래? 뭘 보자 했길래? 1평 찍어줬어? 여덟 개를 연달아 날리는데?
협박할 수도 위험한 사람.
어, 주아 그런 줄 몰랐는데.
신부님 이거 편집해 주셔야 되는 거 알죠?
어, 내가 편집해서 제대로 올려줄게.
아, 신부님.
주아의 협박 문자를 보세요.
주아의 은밀한 이중생활에도. 야, 딱 6개니까 하나씩 먹으면 돼. 먹어보세요. 얘 추러스가 맛있는 거래, 여기가. 맛있는 건가, 이게? 당황스러운데, 맛이?
수행하는 이 정도 했어.
내가 생각했던 그 맛이 아닌데?
에버랜드는 한 3배나 맛있어.
에버랜드 게 더 맛있는데?
아니, 큰 소리로 말하면
<laughs> 아, 저 추러스 원래 이런 맛이야? 내가 알던 그런 거 아닌데?
발음 조심해야 돼.
날 몰랐어. 이게 끝인가 끝이야? 뭔 줄이니? 아, 후름라이드구나. 야, 우리 탔던 후름라이드 줄 어마어마하다.
진짜 안 할게, 진짜. 진짜 약속.
우리가 탈 수 있는 게 회전목마 있다, 회전목마.
우와.
회전목마. 빙빙 돌고 도는 회전목마.
야, 남자가 멋있게 가야지. 빨리 가라고 그냥. 아, 신부님 그러지 마요.
뭐 했다고? 미래 화가들.